이쪽에서 이쪽은 어, 데코타일 본드로 할 거고요. 이쪽은 다시 이제 실리콘으로 해서 비교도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이렇게 요, 이 사, 타일형 데코타일을 시공할 거예요. 참고로 저희 이 데코타일이 삼 밀리미터예요. 그리고 이 표면층도 다른 거에 한 두 배 정도 두껍게 제작을 했거든요. 그래서 데코타일을 토목코리아가 다시 저렴하게 굉장히 선보이는 계기가 될 것 같은데, 어, 누구나 쓸 수 있게 조금 더 하, 뭐 여러 가지 연구를 하고, 그 다음에 어제도 보여드렸지만 기스나 이런 스크래치가 거의 잘 안 나요. 요즘 기술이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데코타일이 어떤 큰 자재 시장으로 진입하는, 또 이게 made 이제 한국에서 오이엠하는 거예요. 중국에서 만들어 오는 게 아니고 한국에서 생산을 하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이 시장을 저희가 같이 선도해 나갈 거고요. 오늘 이 데코 본드는 이거를 쓸 거예요. 이거를 뭐 많이 있어요. 본드. 그 다음에 헤라 만드는 방법도 궁금해 하실까봐 잠깐 헤라 만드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면, 어, 저희가 자재 매니저나잖아요. 모든 걸 연구하고, 저희는 뭐 시공사 이런 게 아닙니다. 자재사인데 계속 연구를 해요. 그래서 이 헤라 만드는 게 인터넷상에 많이 돌아다녀요. 근데 제가 하는 기법은 잘 안 쓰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. 같이 볼 수 있을까요? 어, 요거는 한 팔 밀리미터 간격으로, 팔 밀리미터 간격으로 홈을 파서, 칼 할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. 팔 밀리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잘라서 이제 데코 타일을 이렇게 홈을 만드는데요. 이게 위험해요, 칼이 조금. 그래서 제가 그냥 좀 쉽게 하는 방법을 찾아내다가 요 가위로 하면 되게 쉬워요. 이건 별로 없어요, 아시는 분들이. 요 가위로 사십오 도 이쪽을 이제 한 팔 밀리미터 정도 띄고요. 이쪽을 오 밀리미터 정도 잘라요. 그리고 이쪽에서도 또 오 밀리미터 정도 커트를 하면 이렇게 딱 생기거든요. 되게 칼보다 한 세네 배가 빨라요, 작업 속도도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요. 이게 한 팔 밀리미터 정도 간격을 주시면 돼요. 팔에서 한 칠, 팔 밀리미터 정도. 이쪽도 이러시면은 그 이게 헤라 만드는 게 좀 쉬워요. 시간이 걸리니까 제가 헤라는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. 저희가 어제 헤링본 하다가 남은 걸로 음, 이렇게 만들면 쉽게 써가지고 이렇게 해놨어요. 자, 참고로 이 데코타일 본드는 여기 매뉴얼 상에도 그렇게 나와요. 접착해 놓고, 어, 삼십 분을 보통 삼십 분에서 사십 분을 두거든요. 그러면 이제 접착이 생겨요. 그렇게 해서 이거는 뭐 아시는 방법이, 그다음에 요게 어제 제가 시험 삼아서 해놓은 거였잖아요. 나무에다가 이제 하루 지나면 어느 정도가 점도가 되냐면 이 정도 점도가 돼요. 이 정도 이렇게 들을 정도로. 이게 이제 계속 붙는 거지요. 어제 얘가 상온이라. 그래서 요게 이제 어제 저녁에 제가 뭘 하다가 그냥 시험 보는 건데 이 정도의 이제 접착력이 생깁니다.
어, 근데 한 시간이 지나면, 안녕하세요. 한 시간이 지나면 이게 이 정도까지는 접착이 안 생기고 이거보다 조금 더 덜 끈적거려요. 근데 그때 시공을 하시면 돼요. 한 시간에 한 삼, 사십 분 정도가. 그래서 여기, 여기까지는 어, 본드로 시공을 할 거고, 여기는 실리콘으로 시공해 놓고 저희가 테스트 할 거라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대충 처음, 처음에 이 정도 잡아서 놓고 이거를 그냥 편하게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, 이 나무라 이게 세멘, 시멘트나 이러면 잘 되거든요. 이게 여기는 지금, 어, 컨테이너 나무라서 저희가 이렇게 조금, 어, 묻는 게 조금 부드럽게 덜 묻고요. 이걸, 어, 시멘트 바닥에서는 이렇게 계속 끌고 다니면 되거든요. 네, 전시 공간인데요. 아까 이제 접착 본드는 대충 붙이는 거를 설명을 했죠. 자르는 헤라 만드는 것도. 근데 지금 보니까, 어, 한 삼십 분, 삼십 분 넘었는데 많이 끈적거려요. 그 지금 이제 붙이면 되고, 실질적으로 저희는 이게 전시장이라서 나무예요. 나무에다 하다 보니까 이 접착 본드가 먹더라고요. 근데 보통 시멘트잖아요. 시멘트는 접착 본드 이렇게 갖고 놀면서 다니는데, 요거는 어, 이게 나무이다 보니까 약간 먹어들어요. 근데 문제가 나중에 이거 뗄 때가 너무 많이 붙어서 이게 심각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마무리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. 이 타일은 이제 향후 저희가 정말로 best and best 상품으로 만들어 나갈 건데요. 벽에 붙여도 되고 바닥에 붙여도 되고 타일 형태라서 너무 좋아요. 자, 시공을 하겠습니다. 저 라인은 세팅을, 세팅은 잡아놨었고요. 네, 잡고 저희가 지그재그로 시공을 할 거거든요. 라인 잡고요. 그 다음에 요거를 놓고 코너 확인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두고요. 이게 자르는 방법이, 자르는 방법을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.